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좀 궁금해하시는 종목이죠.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미 제 공부방에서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도 언급은 조금 많이 해드렸습니다. 이 육 개월에서 여러분들 일 년 정도 잡고 가실 분들은요, 이 오아이에스 수요와 실적 안정화 기대, 거기에 이 수율 향상 플러스로 이 스마트폰 시장 영향으로 흔들리지 않고 쭉 가실 거면요, 이 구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이 라인을 목표가로 잡고 가라고 했습니다. 이 고부가 오아이에스 비중 확대랑 이 스마트폰 카메라 수요 증가가 재영의 핵심 성장 드라이버고, 이 신시장 진출이 중장기 모멘텀 요소로 작용되면서 실적 호조 흐름이 가시화되면 이 목표 범위 상향 여지는 존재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분들은 차트를 너무 많이 보지 말고, 왜냐면 다들 아시잖아요. 이 눌림이 분명 한번 크게 나오면은 안 흔들릴 분들도 좀 흔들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실 분들은 저 구간의 목표가로 잡고 가라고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이제 제 영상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좀 비중을 줄이고 키우면서 종목을 좀 끝까지 홀딩하는 쪽이지 처음부터 좀 크게 물량이 들어가서 쭉 들고 있고 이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무조건 이 대응에, 대응에 초점을 맞추고 매매를 하는데, 이는 곧 결국에 비중이죠. 저는 주식은 결국 이 비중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비중을 줄이고 키우면서 내가 감당 가능한 비중, 즉 내 심리가 안정화돼야 매도도 결국에 잘하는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쭉 홀딩할 수 있다라고 저는 좀 많이 느낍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장기로 보실 분들은, 그리고 내 평단이 정말 아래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 구간을 목표가로 잡고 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한번 저처럼 운용하신 분들은 강요는 안 했지만 제 공부방에서 저희 오천 원 구간에서 약간의 비중을 정리를 했죠. 그리고 지금은 이 주요 지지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 눌림 구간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위에서 수익 실현한 물량을 그대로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들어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건데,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 재영솔루텍에 대한 흐름, 그리고 저처럼 대응을 해 나가면서 종목을 끌고 가시는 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하면서, 즉 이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많습니다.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매주 월수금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다들 부담 없이 들어와 주시고, 제 팀원들과 운영하는 공부방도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공부방도 있으니까 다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제가 계속 이 저항 매물대가 있는 라인에서 일정 비중을 정리하고 눌림 구간에서 다시 물량을 추가하고 이렇게 운영하는 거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 이 기업이 정말 좋아진 것도 그 누구나가 알, 알고 있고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건 맞아요. 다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 이 주가라는 건요, 미래에 이 기업이 계속 성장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선반영이 들어가는 게 주가입니다. 현재 재영은요, 로봇 쪽으로도 그리고 실적이 숫자로도 확인된 것까지 정말 많은 것들이 현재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중장기적으로 갈 거라면 그냥 들어가서 뭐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면 되지만, 저는 무조건 일단 이 하락이 나올 걸 대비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재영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뭡니까? 씨비죠. 씨비 물량입니다. 지금 현재 재영은 누가 봐도 마켓메이커들, 즉 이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어요. 이 단기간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는 게 과연 온전히 이 개인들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세력이 있으니까 안 좋은 종목? 그것도 또 아니에요. 어느 종목이건요, 이 세력들이 있어야 결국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과 같은 방향을 봐야 되고, 그들이 물량을 조금 정리할 때 우리도 같이 정리하고 결국 그들이 원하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최종 목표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 구간까지 올리려면 이들은 결국 주요 지지 라인들을 깨지 않아요. 크게 이탈을 시키지 않습니다. 이 주요 지지 라인들을 이탈시키는 순간 패닉 셀 물량도 나올 거고요. 그렇다라면은 이 세력들은 다시 올릴 때 돈을 두 배로 써야 됩니다. 두 배로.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요, 결국에 주요 지지 라인을 크게 이탈시키지 않고 겁만 여러분에게 주는데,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 보면은 투자 경고 종목도 있죠. 우선 재영과는 상관없어요. 이 투자 경고 종목이 뭐 애초에 재영은 징백 종목이어서 이 부분은 절대로 악재로 작용하지 않지만, 이 투자 경고 종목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서 해제될 때까지 주요 지지라인이 이탈하지 않은 채로 여러분에게 겁만 줄 겁니다. 이 안에서 당시 이때도 이런 모습들처럼 급락이 나올 거고요. 그렇다면 개인들이 볼 때 딱 현재 구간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다 할 눌림도 크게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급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 개인들은 겁을 먹을 거예요. 또 다른 쪽으로는 기간 조정이죠. 박스권으로 옆으로 쭉 밀면서 개인들을 지치게 만들 겁니다. 뭐 한 달, 두 달 반복되면 이 다른 종목들은 순환이 돌면서 잘 오르기 때문에 딱 본전권만 줘도 대다수의 개인들이 그냥 나갑니다. 보통 이 두 개로 개인 여러분들을 흔들거나 지치게 하는데, 재영은 현재 여러분 딱 보세요. 여러분들 절대 주요 지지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습니다. 이렇다라는 건요, 현재 이 세력들은 현재로서도 아직 더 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이들이 어디까지 올리려는 건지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죠. 그렇게 고점에서 이제 그들이 물량을, 막대한 물량이 나오는 순간 우리 고점에 추격으로 들어간 개인들은 또 당분간 물려있겠죠. 잘 보면 이 재영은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과거도 현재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매매하실 때는 특히나 지금과 같은 타이밍에서는요, 정말 여러분들은 보수적으로 보셔야 돼요. 보수적으로. 또 이런 식으로 제가 브리핑해 드리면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뭐라고 하실 거예요. 너가 뭐 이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뭘 아냐, 앞으로 뭐 재영이 얼마나 올라갈 건데 뭐 삼성이 이제 뭐 인수할 기업이다 뭐다 하는데, 여러분 우선 좀 진정해 주시고, 저도 다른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처럼 그냥 이 종목 뭐 무조건 오른다 사라, 그리고 뭐 절대 뭐 매도하지 마라, 쭉쭉 갈 거다, 뭐 떨어지게 되면은 절대 흔들리지 말고 뭐 매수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겠죠, 분명. 근데 하지만 저는 제가 영상을 좀 올리는 사람으로서 그건 옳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에 좀 욕을 먹을지언정 제 소신을 말하는 거고, 여러분의 이 돈이 걸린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분이라도 정말 크게 피해를 안 봤으면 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전 제 소신대로 얘기할 거고요. 저도 정말 예전에 작전주 매매를 진짜 많이 했었어요. 이 작전주라는 게 정말 위험한 게, 여러분이 열 번을 이겼어도 결국에 딱 그 한 번, 이 한 번 지면은 앞에서 이겼던 이 수익분 다 뺏깁니다. 제가 과거에 휴림 로봇으로 정말 크게 손절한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때 당시에도 휴림 로봇이 이 삼성 인수 찌라시가 정말 많이 돌았는데, 지금 현재 재영솔루텍의 이 삼성 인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공시를 찾아봐도 뭐 정말 이렇다 하게 확실하게 나오는 게 없어요. 그냥 이와 관련해서 삼성이 공격적으로 이곳저곳 회사들을 인수하고 있는 거지, 그게 현재 재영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계속 오를 땐 이 종목이 어떤 이유를 다 붙이면서 쭉 오를 것 같고, 반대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이유를 붙여봐도 떨어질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눌림이 나오면 우리는 결국 또 주요 지지 라인을 체크하고 매수 타점을 슬슬 봐야 되는 거고요. 이 계속 오르면 슬슬 저항 매물대 라인을 보고 일부 물량을 분할 매도라도 조금씩 정리를 하는 타이밍으로 봐야 돼요. 계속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실 분들 괜찮아요. 뭐 큰 눌림이 나오더라도 절대 안 흔들릴 분들이 있다면 그냥 들고 있는 게 맞습니다. 저처럼 대응을 하실 분들이라면, 그리고 특히 이 고점 라인에 들어가신 분들은 잘 들어주세요. 지금 재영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오른 거 한번 보실게요. 재영은 오르고 나서 한 번도 주요 이 지지 라인을 강하게 이탈시키지 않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상승의 힘을 그대로 유지하려면은 이 구간을 현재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구간이 가격대로 보면은 사천백오십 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결국 밀리게 된다면은 이 구간까지 열리게 되는 거죠. 삼천사백 원 구간이에요. 결국 이 주요 지지 라인 이탈하면은 삼천사백 원까지 열려있는 거기 때문에 윗구간에 진입하신 분들은 특히나 지금 구간에서 추가 대응을 우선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 단기적으로 이 구간을 한번 밟고 지금 상승을 해준 건 맞는데 이 구간에서 바로 올라줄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분명 한 차례 더 이 구간을 밟으러 와줄 때, 그리고 이 구간을 확실히 지키는 걸 보고 이 구간이 눌림의 하단 구간이다 이란 걸 인지하고 대응이 들어가야 되지, 지금 한번 밟아준 걸로 추가 대응하면 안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 이탈하면은 삼천사백 원까지도 열려 있어요. 그리고 저와 같이 일정 비중을 정리하신 분들도 똑같습니다. 우선은 이 위에서 정리한 비중 다시 추가하려면 똑같이 하단 구간에 지켜주는지 확인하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재영이 보여준 규칙과 동일하다면 이 구간을 확실히 지지해 줬을 때 우리는 눌림 구간으로 볼 거고요. 결국에 이탈하게 된다면 우리는 삼천사백 원까지 열어놓고 이 구간을 토대로 대응을 해야겠죠. 우선 중요한 건 재영이 오천 원 위로 빨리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오천 원 위에 확실히 안착을 해줘야 그 다음 열려있는 구간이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라인이니까 우리는 또 현재 구간에서 눌림을 포착해서 들어가고 그 매물대의 저항을 맞는 게 또 한 번 확인이 되면은 이 구간에서 또 약간의 비중을 정리하고 다시 한번 눌림 구간에서 비중을 들어가고 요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할 거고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오천 원, 오천 원 위에 확실히 안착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이제 공부방에 계신 분들 그리고 윗구간에 물리신 분들 절대 지금 구간에서 바로 대응은 하면 안 되십니다. 한 차례 더 봐야 되고 이 구간에서 바로 올라도 좋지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번 더 지지 구간을 확인하고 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위험한 구간은 맞다라고 생각해요. 이 종목이 정말 괜찮은 종목인 건 맞지만 뭐 재무제표로 봤을 때도 실적이 나아지고 있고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아무래도 좀 주가에 반영됐는데, 여러분들이 제형을 볼 때는 휴림과 좀 비슷하게 봐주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전 좀 맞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최대주주 지분율도 십사 퍼센트로 뭐 썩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계속 말씀드렸죠. 결국 그들이 원하는 구간까지는 우린 같은 방향으로 보고 그대로 올라타면 됩니다. 네, 그대로 올라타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이처럼 계속 주요 지지라인 체크하고 비중 조절하고 대응만 잘하시면 충분히 그들이 원하는 구간까지는 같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다. 그냥 제 개인적인 좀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항상 제 공부방에 올려드리죠. 그러니까 여러분 공부방 확인만 좀 잘해주시고요. 저는 항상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이러한 대응 방법이랑 이 리스크 관리가 왜 중요한지 항상 아침마다 좀 여러분들께 좀 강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평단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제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평단과 종목을 듣고 다른 증권가 출신 전문가님들과 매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 회의 때 여러분께 받은 종목과 평단을 참고해서 저와 다른 이 전문가님들의 의견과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정말 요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대응 관련해서 정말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많은 것들을 좀 알려드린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바로 혼자 하시기에는 좀 부담이 되실 거예요. 자, 이 대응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평단을 듣고 이 시시각각 변하는 주가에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추가해야 되는지, 또 어느 라인을 결국에 강하게 이탈하면 안 되는지 다 개인적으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대응과 목표가 관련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아래 번호 공일공 오오사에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오사에 삼공공육 이 번호로 재영 혹은 전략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를 알려드릴 거고요. 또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공부방에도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아래 번호 공일공 오오사에 삼공공육 이 번호로 재영 혹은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방 말고 제가 팀원들과 함께 운영하는 공부방도 있다라고 했죠. 어, 저와 저의 팀원들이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서는요, 몇몇 팀원은 이데일리 혹은 서울경제티비에 출연하면서 공부방에서도 방송에 출연하면서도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십팔일, 이 십이월에는요 에이치브이엠을 여러분께 추천드렸고요. 당시 매수가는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사만 오백 원에 잡아드렸어요. 현재 가격 얼마죠? 최고가 칠만 삼천오백오십 원을 찍고 현재는 육만 칠천사백 원에 주가가 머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현재 약 천 명이 넘는 분들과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고요. 당연히 그만큼 수익이 크니까 여러분들이 방을 나가지 않고 이 저희와 함께 꾸준히 해주시는 걸 알 수 있는데, 저희 공부방에서는 종목도 종목이지만 이날 하루 어떤 섹터에 이 수급이 도는지, 또 현재 증시 상황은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게 시황 브리핑도 나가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오사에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전략 혹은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그에 맞는 답변을 제가 드릴 거고요. 이미 이 천 명이 넘는 분들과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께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뭔가요? 맞아요. 수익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제 방에 입장을 안 하신다면 이는 당연히 손해입니다. 왜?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무료로 저희가 운영을 하는 방에 들어오셔서 이 종목부터 전략적인 대응, 그리고 전체적인 이 시황 정보까지 이 모든 게 무료인데 당연히 여러분들은 안 들어오시면 이 얼마만큼 손해입니까? 당연히 손해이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방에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저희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우선은 하루 이틀 정도 관망을 하시다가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생기시면 소액으로 가볍게 따라 들어가 보세요. 그렇게 점차 믿음이 가시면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저희와 꾸준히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 그만큼 수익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은 그냥 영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이 경제방송 채널에 나와서 종목을 소개할 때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직접 라이브 방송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들이 있죠. 나 정보방도 좋은데 그냥 종목만 주면 안 돼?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평균 한두 개의 종목을 달마다 여러분께 종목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이는 방에서 나가는 종목과는 별개이고요. 이 또한 마찬가지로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여러분께 십일월은 어떤 종목을 드렸죠? 맞습니다. 이뮨온시아를 드렸고요. 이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로는 무엇을 드렸죠? 맞습니다. 원익홀딩스를 드렸죠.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사일 목요일날 드린 걸 알 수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많은 분들이 보시는 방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손절가부터 목표가까지 다 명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고요. 매수가는 당시에 시초가로 잡아드렸죠. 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가장 못하시는 게 이 매수보다도 매도입니다. 다들 인정하시죠? 현재는 사만 이천삼백 원 구간에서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목표가를 잡아준다 하더라도 분명 아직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손절가부터 정확한 목표가 다 잡아드리고 일 차 목표가 후에는 비중이 가벼워졌으니까 혹여나 하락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 대응까지 다 잡아드릴 거고요. 원래는 당시도 눌림이 나오면 물량을 추가해서 이 수익을 좀 극대화하려고 했는데 당시에 눌림이 없어서 나머지 물량도 이 차 목표가에서 다 정리를 했죠. 이 주식이라는 게 당연히 장시간 홀딩에서 수익이 커지면 좋지만 결국에 이 매도를 못하게 된다면 주가는 금방 내 본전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금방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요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부터 손절가에 맞게 여러분들이 꼭 제 말을 따라와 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야 제가 생각했던 그림 반대로 가더라도 여러분께 이 대응면에서 제가 좀 더 수월하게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랑 꾸준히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이 주식은요, 결국에 이 단타가 됐건 뭐 스윙이 됐건 이 중요한 건요, 이 상승 최소 한두 파동은 내가 온전히 먹어야 이게 유의미한 수익이지, 짧게 짧게 단타 혹은 하염없이 오를 거야 하고 들고 있는 건요, 이 올바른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이 매집 과정에 있는 자리를 빨리 포착 혹은 이 개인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최신 증권가 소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수익 면에서도 굉장히 클 거고요. 이 또한 처음 받아보신다라면은 종목 받으시고 정말 소액으로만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그 후에 마찬가지로 조금이라도 믿음이 생기시면은 본격적으로 종목을 잡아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제가 추천하는 이 일월의 대박주는 무엇일까요? 알고 싶으시면 똑같이 아래의 번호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오오사 삼공공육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략, 제 공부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일월 추천주를 받고 싶다면 대박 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좀 더 나은 영상으로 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